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문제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를 현명하게 극복하고 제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반드시 명확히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인생에서 버려도 되는 것과 버리면 안 되는 것을 구별하는 일입니다. 특히 인생의 절반쯤을 넘어선 시기, 이 구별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남은 시간 동안 끊임없이 과거에 매달리게 됩니다. 오늘은 오십 대 이후 절대 매달릴 필요 없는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짐이 되는 과거. 과거의 상처, 실수, 아쉬움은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힙니다. 특히 일이 잘 풀리지 않거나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미 지나간 과거의 실패나 모욕이 더욱 선명하게 떠오르곤 합니다. 그때 제대로 말했어야 했는데, 그 일만 잘 처리했어도 지금은 달라졌을 텐데. 이런 생각은 과거를 바꿀 수 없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억울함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과거의 기억들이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더 늘어난다는 것입니다. 이 스트레스를 제대로 정리하지 않으면 결국 자신이 과거에 깔려버립니다. 과거에 얽매인 사람은 앞으로 전진할 수 없습니다. 제인 오스틴은 말했습니다. 과거의 기억이 기쁨을 줄 때만 과거를 생각하라. 과거라는 짐은 내려놓되 즐거웠던 기억만 남기고 상처와 아쉬움은 과감히 버리라고. 억울했던 기억, 어린 시절의 상처, 불우했던 환경. 머리가 희끗희끗한 나이가 되어서도 여전히 과거에 발목 잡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살아온 세월보다 남은 시간이 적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사람들은 또다시 억울해하며 과거를 원망합니다. 하지만 이 끊을 수 없는 굴레는 결국 자신이 직접 끊어야 합니다. 내가 결심하지 않으면 누구도 나를 대신해 줄 수 없습니다. 억지로 잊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설득하는 방법을 찾으라고 합니다. 덕분에 내가 성장했다는 식으로 상처를 발판 삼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크고 작은 짐이 되는 과거에는 매달릴 이유가 없습니다. 교훈은 취하고 아픔은 과감히 내려놓아야 합니다. 지금 내가 있는 자리, 지금 내가 하는 일에 집중하는 것, 그것이야말로 진짜 나의 삶을 살아가는 길입니다. 착한 얼굴. 어릴 때부터 우리는 좋은 사람으로 보이고 싶어 합니다.
학교에서, 친구들 사이에서, 그리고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좋은 사람으로 남기 위해 참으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문제는 좋은 사람으로 보이려는 그 마음이 오히려 인간관계에서 더 큰 스트레스를 만든다는 점입니다. 상대에게 맞추려고 노력하지만 내 마음과 다를 때, 억지로 웃으며 참아야 할 때 결국 내 마음은 지치고 상처받습니다. 자연스럽지 못한 행동은 상대에게도 어색함을 전하고 때로는 상대가 오히려 거부감을 느끼게 합니다. 아무리 착하게 행동해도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을 수는 없습니다. 좋게 대했는데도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생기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인간관계란 원래 삐걱거리는 것이고 모두가 나를 좋아할 수는 없습니다. 그 첫걸음은 착한 얼굴을 버리는 것입니다. 모두에게 사랑받으려는 강박을 내려놓으세요. 맞지 않는 사람은 과감히 멀어지고 이용하려는 사람에게는 단호한 모습을 보일 줄 알아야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인간관계는 양보다 질이 중요해집니다. 괜히 외로움이 무서워 힘든 관계를 억지로 이어가는 것은 또 다른 지옥일 뿐입니다. 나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사람들과 편안하게 웃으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짜 어른의 인간관계입니다. 직함. 버나드 쇼는 말했습니다. 평범한 인재는 직함으로 자신을 드러내고 큰 인재는 직함을 장애물로 여기며 작은 인재는 직함에 먹칠을 한다. 직장 생활을 하다 보면 직함에 자신을 기대게 됩니다. 하지만 오십이 넘어가면 직함이 점점 의미를 잃기 시작합니다. 조직을 떠나 개인이 되었을 때 우리는 진짜 자신의 힘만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합니다. 물론 지금까지 직장 생활을 해온 것도 자신의 힘이었지만 그 힘은 조직 시스템의 뒷받침이 있었기에 가능했던 부분도 큽니다. 이제는 나라는 개인의 힘만으로 살아가야 할 때입니다. 직함을 내려놓으면 생각보다 많은 것이 사라집니다. 과거의 명함, 직장에서의 권위, 모든 것이 이제는 스스로 증명해야 할 과제가 됩니다. 지금 없는 것에 연연할 때가 아니다. 지금 가진 것으로 무엇을 할 수 있을지를 생각할 때다. 이 말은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집중하라는 뜻입니다. 오십 대 이후의 삶은 직함이나 과거의 영광이 아니라 순수한 나의 능력과 경험으로 다시 써내려가는 시간입니다. 정리하자면 오십 대 이후에는 과거의 짐을 내려놓고 착한 얼굴을 벗어던지며 직함에 연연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과거는 교훈만 남기고 인간관계는 질로 다듬으며 이름 대신 실력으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남은 인생을 자유롭고 당당하게 살아가는 방법입니다.
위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